그냥 찍어둘
하는 거 찍는 거예요?
그냥 찍어둘래요.
<laughs> 아니야,
여기 현장?
안녕하세요.
촬영하고 이런 거 같이 들었어.
아,
갑자기 막 점점 그라데이션 그리고.
여기 여기 제가 제가 오늘 서울하면 되죠.
아, 나 괜찮아. 안녕하세요.
사이즈가 안 나올 것 같아요.
안에서 보니까 자리가 안 나와.
어? 어. 어떻게?
그러니까 원래 여기에 냉장고를 그대로를 냈어.
여기를 기둥을 지금 안에 여기를 맞추려고 하니까 위에 바 있죠?
응.
위에 바를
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게 또 이게 너무 확장되면은 여기서 음식 주물이 생긴다고 너무
이, 이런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야 돼.
그렇죠. 여기 여기 차이 많이 개수가 여기까지 나와요. 여기는 근데 여기 쭉 나와요.
뭐야, 안녕하세요. 다시 돌아왔더니 여기 진짜 어머 감사합니다.
시멘트 안에는 아마 곰팡이도 썩었을 거예요.
어. 이거 어디서 오는 거야? 뒤에서 오는 건가 봐.
그리고 일단 그다음에 일 층
어.
나 서초 그 카페 생각했는데 뭔지 알죠? 알지?
바닥을 뜯어서 이쪽을 일단 방수를 해보는 게 괜찮을지. 괜찮어요.
공기 어디 가도 이렇게 했는지 안
네, 맞아요. 맞아요. 근데 이거는 오늘은 안 썼고 저기는 원래 콘크리트는 물을 먹기는 해서 우리가 고여있기 때문에 그게 저 그 나오면 요거로 가지고 아니면 지금도 빈티지하고 딱
있어요. 얘랑 약간 그라 어 그라데이션.
아, 섞어서 되죠. 예, 맞아요.
뭔데? 왜 그러는?
이게 완전 달라서 네, 그래서 깔, 깔끔한 느낌은 아니고. 어, 아니요, 다 달라요. 네.
여기 아니 여기 여기가 너무 약간 노란.
네. 이 정도 톤으로
이게 면이 넓어지면 엄청 밝을 것 같거든요.
메인 톤이 이렇게
없잖아요. 약간 여기랑 음.
네. 없을 것 같아요. 스프링클러도 달라요,
음.
도어가 하나 더 있어요.
그러면
왜냐면 저 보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입장에서는 시야에 안 걸려.
근데 이 층보단 삼 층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뭔가.
근데 물 빠진 데가 저기 하나, 저기 하나. 그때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게 바닥이면은 막대 저 화단이 예
아 여기 여기 커버 많이 안 온다.
많이 오는데요? 여기도 이제 전체 헤링본으로 올려주고 그리고 보시면 벽 바닥이 다 이렇게 까져 있어요.
안 되는 거예요. 왜요? 머피는 머피는 아이티 회사고요.
어,
했어요.
이거 따로 따로 했던 것 때문에 이게 마스킹
질감은 좋아요.
이 정도면 돼요.
네, 질감은 지금 이 네, 한번 근데 이미 텍스처가 되게 강해서 오!
근데 아마 이 위에 네, 괜찮아요.
배고파요.
그저 노는 거 아니면 먹을 거
킹크랩처럼 된다.
네, 바르는 거 두세 번 바르겠지.
되게 몸 되게 나쁜 짓 하는 것 같다.
한 방울.
이게 너무 따뜻해. 이렇게 차이가 없나? 그냥 흰색 약간 그레이가 올라오는 그레이 들어간 게 좀 좀 더 뭔가 사진으로 봐도 모르겠어.
좀 더.
자니까 파란 느낌인데 검정색을 좀 섞은 게 좀 저희 작업자 필요하시면 얘기하세요.
감사합니다.
서비스로 주고 그리고 삼
어?
아, 오늘 또 왔어, 화학동. 이제, 이제.
이번에 마지막입니다.
우와. 여기 가볼까?
음.
되게 안 어울리게 이런 거 매장에 놔둬볼까?
나는
이런 떡두꺼비. 이거, 이거 저거 아니에요? 진로? 옛날에 이런 전화 쓰신 거 아니에요?
이, 이런 줄 이런 건
아니 그거 말고 뒤에 거. 친일파 전화. 이 시대에 살진 않았잖아요.
나?
어.
살짝 걸쳤지 나는.
어, 그래?
어, 살짝 살짝 걸쳤지.
개화기 사람이에요?